자, 오늘 알아볼 영상은 바로 스트롱 홀드 데스티니 가디언즈랑 비슷하게 이제 앤썸에도 레이드 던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스트롱 홀드라는 던전인데요. 일단 요번 데모 같은 경우에는 이 스트롱 홀드가 한개 존재한다고 합니다. 미션 한 개가. 자, 이걸 한번 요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보통 바로 타고 시작. 자, 이렇게, 착지를했고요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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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지뢰가 있었네 깜짝 놀랐네. 않아. 지뢰를 이제 카메라를 터트두고요 뭐야? 와, 뭐지? 뭐에 맞았는데? 사운드가 좀 끊기네? 좀 사운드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레이드 전투에서 와우 와우씨 미쳤나 이게 가는 곳곳마다 지뢰가 있네 걸어라 쪽에 있네요 자 한마리 죽이고 자 하나 여기 있습니다 우리팀이 하나를 먹었고요 와, 어 와, 아 와. 워워워아 진짜 걸어라. 나이스. 화. 좋았어. 자, 여섯 개. 두 개만 더 넣으면 되죠. 자, 여덟 개다 넣었습니다. 에플을젝트 좋아요. 전달하세요. <목소리> 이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유물을 침묵시키세요. 두 번째 유물을 찾으세요. 두 번째 유물을 찾으러 가봅시다. 자, 와, 애들 겁나 많네. 아 지금 사운드 버그도 걸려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좋아 죽였고, 오씨. 그래 아끼면 똥 된다. Oh, p a r t a i 아, 친구. 오. 크롤 하나하나씩 먹을게요. 어우, 레이드가 확실히 레이드란 이름값을 하네요. 너무 어려워. 너무 빡겜했어, 아까. 말도 어찌 했죠, 아까? 방금. 어, 힘들다 이거. 어. 좋았어. 자, 이렇게 보상 상자를 하나 얻습니다 오자 갑시다 지하로 들어갈 방법을 찾으세요. 밑에 지뢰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자. 우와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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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번에는 파편을 모아서 와 유물을 진정시키라네요 유물이 어디있는줄 알고 저인다자 여기 전달된 파편 여기 파편입니다 가서 홀드를 눌러줄게요 자 물건을 운방중일때는 비행을 할수가 없다고 뜨죠 자, 대신 밑틀 방향키 아래 버튼을 누르면 내를 놓는다고 합니다. 오케이, 파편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네요. 자, 이제 라스트 하나가 남았는데, 오, 다모았네요 아, 부식 중. 여기로올라와 오, 푸시쥬. 오, 푸시쥬. 오, 푸시 오, 뭔가 되게 혹해요. 자, 이거를 침묵을 시켜야 될것 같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여기? 아, 이거 한 명이 안에 계속 들어와 있어야 돼. 아. 아 됐어, 나스 아, 끝났나? 아, 문이 열리기 기다리세요. Like 아직 끝이 아닌가 봐요. 터널을 터널을 탐사하세요. 아, 이렇게 약간 좋았어. 이렇게 한 스테이지를 끝낼 때마다 이렇게 아이템 주나 봐요? 조용해졌다고? 조용해지면 항상 불안한데? 어, 가열됐다. 워우. 뭐죠, 이게? 엄청나게 큰? 엄청나게 큰 거미 같은데? 일단은 어우 뭐야 이거 일단 뭔가 왔습니다 어 무리 우두머리를 쓰러뜨리세요 얘가 보스인 것 같아요 데미지 나지 안들어가나? 자 무리 우두머리 보스인 것 같아요 오와 오와 궁을 쓰자! 자 일단 착취를 하고 아 거미줄 와 자, 요렇게 거미줄이나 이렇게 뭐 장애물 같은 거에 걸렸을 때 스페이스바를 옆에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자, 일단 한칸 깎고. 아, 총알이 없는데, 근데? 오! 오, 방금 뭐야? 오! 오, 되 위험했어요, 방금. 아, 씨. 도망갔네? 뭔가 뒤잡 같은 걸할것 같은데? 아 총알이 없다 오케이 나이스 오, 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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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laughs> 호버링을한 상태에서 도망간다, 또. 좀 빨리! 조금더가야 돼! 와. 저 보스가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단순하게 그냥 패턴이 반복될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퀴즈는 아닙니다, 보스가. 느낌이 좋다아 거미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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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자 보다. 아, 이렇게 해서 끝난 건가? 오케이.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어렵긴 않네요, 보스가. 네, 이렇게 스트롱 홀드. 앤섬의 레이드 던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단 초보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쉽게 접할 수 있고 보스의 패턴이 그렇게 막 어려운 패턴도 없고 그냥 때려 죽이면 되는 그런 패턴들이 주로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아마 뭐 레이드 전투가 조금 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할수 있는 그런 던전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스트롱홀드에 대한 레이드 전, 던전 한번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